네, 안녕하세요. 2021년 6월 9일 수요일자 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지면 뉴스에 있는 뉴스 중에서 이제 헤드라인과 주요 내용을 가지고 오늘 화제거리들, 오늘 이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기를 나누실 수 있는 화제 좀 주제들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브리핑을 하는 목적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뉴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서 내 집 마련이든 투자에 도움을 받으시는 것들이 1차적인 목적이지만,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과 얘기를 좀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차원으로 이제 이런 뉴스 브리핑을 제가 매일 오전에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출근하실 때 들으시고 회사 가서 차 한잔 하시면서 혹은 뭐 이렇게 점심시간에 아니면 또 퇴근 후에 여러분들 지인과 이런 얘기 나누시면은 조금 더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사회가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죠. 왜냐면은 과거에, 그러니까 제가 뭐 부동산 공부를 했던 2000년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매스컴에 나오면 그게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좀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몇몇 전문가분들이 있었어요. 뭐 그때도 제가 좋아하는 아기공님이 그때도 계셨었고요. 뭐 2000년도 또 중후반에는 또 선대인 씨도 있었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좀 내노라는 좀 유명 인사들이 말씀을 던지게 되면은 우르르 추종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여러분들 자체가 다 인사이트를 갖고 계시고 다 전문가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자연스럽게 다양한 의견으로 나누는 것들은 좋은데, 그래서 조금 부동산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은 알고 속 이야기를 알고 나누게 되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물론 저도 한계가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20년 동안 이제 이런 시장 분석의 일로, 이 시장 분석을 일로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도움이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한 것들이니까 그렇게 좀 들어봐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그러면 김학렬 소장의 뉴스 브리핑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네, 매일경제신문 첫 번째 기사입니다. 예, 태릉 골프장의 아파트 공급 좌초 위기라고 합니다. 서울시는 불가하다라고 하고요. 노원구는 절반만 하자라고 하는데요. <laughs> 이게 이제 84 대책 후보지인데 주민이 반발하죠. 첫날부터 반발했었죠. 그리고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린벨트 훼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서울시에서 반대를 하고 노원구에서도 반대를 하고 주민들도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매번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급 부족에 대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태릉 골프장 카드는 제 방송 들어보신 분들, 그러니까 벌써 좀 이것도 좀 횟수로 3년 차인데 벌써 3년 동안 한 두 번 들으셨을걸요? <laughs> 다른 이슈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추진도 못할 거면서, 그러니까 추진을 하면서 추진하는 과정 중에서 시장 공사하는 과정에서 발표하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자꾸 그죠, 그 빌공짜의 공약만 남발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서울에서 공공부지로서 활용할 수 있는 부지들이 많은데, 공공부지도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이해관계가 많아서 추진을 못하는데 민간 부지를 어떻게 공급을 하냐고요. 그래서 2021년 이사 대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3080이에요. 2025년까지 30만 채를 서울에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사 대책이었잖아요. 제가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입니다. 왜냐하면은 공공부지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민간 부지는 더 힘들지 않겠느냐 그런 겁니다. 태릉 골프장 부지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2년 전에도 말씀드렸었고 작년에도 말씀드렸고 올해 또 말씀드립니다. 기억해 두셨다가요, 이런 공급 대책이 있을 때마다 얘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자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육군사관학교가 거기 있잖아요. 예, 있는데 <laughs> 서울에 골프장 부지, 그러니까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멀리 안 가고 가까이서 칠 수 있는 골프장이 있다는 건 굉장히 축복이거든요. 좋은 일인데, 아, 네, 그 부지를 없애고 싶지 않겠죠. 저 같아도 안 없앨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일반 통행 84 대책 자초 위기인데, 서부 면허 시험장도요, 태릉 골프장만큼이나 꽤 많이 언급이 되는 부지고요. 네, 그리고 용산 캠프킴 부지. <laughs> 예, 아무튼 설익은 공급 대책 줄줄이 무산이라고 합니다. 서부 면허 시험장은 제가 이제 20대 초반에 운전면허 시험 여기서 봐갖고 땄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거 이전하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90년대 초반인데, 90년대 초반에도 이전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20년이 훨씬 넘었잖아요. 거의 30년째 되고 30년이 됐는데, 30년 동안 <laughs> 아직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심지어 제가 여기 가서 그 이제 운전면허 갱신을 하잖아요. <laughs> 갱신도 여기서 했네, 생각해보니까. 아, 참, 예. 저한테는 추억의 장소인데, 그때 90년대에도 이거 이전한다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직도 이전을 못하고 있는 것들. 캠프킴은 이제, 이건 매각을 할 것 같아요. 매각을. 왜냐면 부지가 비싼 부지이기 때문에 그 비싼 부지 팔아서 그 돈을 활용하는 게 맞죠. 예, 공공부지를 활용하는 것들보다는 민간한테 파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태릉 골프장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공공부지들이 있는데, 최근에 이슈가 하나 있었죠. 네. 여기 과천시의 정부청사 일대에 4,000세대를 공급하는 부지 계획이 있었는데, 이거 데모해서 취소시켰잖아요. <laughs> 과천분들 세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공공부지들을 예, 취소한 케이스 제가 딱 두 개 기억나는데, 이번에 과천하고요, 행복주택, 근데 박근혜 정부 때였나요? 그때 목동 그 유수지 부지, 그것도 취소됐잖아요. 목동 주민 세다라고 했는데 과천 주민들은 더 셉니다. 근데 이 과천에 그 공무원 분들 많이 사시지 않으신가요? 특히 우리 저기 그 <laughs> 정책 만드셨던 <laughs> 분도 여기 사시잖아요. 재건축 아파트에. 참 이럴 때는 이제 왜 또 가만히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나왔던 이 공공부지들은요, 참 힘드네요. 예, 아무튼 어떻게 될지 잘 지켜봅시다. 여러분들도 기억해 주셨다가 이게 정말 공급 이슈가 나올 때마다 공약으로만 활용하는지 실제 공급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고요. 상계 주공 9단지 13단지도 예비 안전진단 통과했다고 합니다. 일단은 적정성 검토 진행하고 있는 게 태릉 우성 아파트고요. 정밀 안전진단 통과한 것이 상계주공 6단지 제일 먼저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예비 안전진단 통과한 게 상계주공 1단지, 3단지, 9단지, 11, 13, 16, 상계 한양, 상계 미도, 상계 보라, 하계 장미, 이거는 이제 예비 안전진단이라고 하는데 강남권 끝나면은 상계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상계는 아마 목동이랑 거의 유사한 시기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진도가 나갈 예정입니다. 다만 이렇게 택지개발지구 대규모 같은 경우는 동시에 이것들을 다 진행했을 경우에는 이주 수요를 받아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아마 순차적으로 진행시킬 가능성이 높죠. 예, 서울시에서 조절을 하겠죠. 국토교통부도 좀 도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진행이 되지 않는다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많은 단지들이 동시에 진행하는 것들, 그 다음에 여기가 진행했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여기 또 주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기반 시설들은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 상품이 좋아지는 것들, 구축이 새 아파트가 되는 것들은 당연히 좋은 일이고요. 기반 시설도 좋아진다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지역들은 뭐 집값이 올라가는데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것들 때문에 구덕이 무서워서 장을 못 담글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 지금 더 올라갑니다. 이거 만약 신규 아파트를 그때그때 제대로 공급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상계 주공 아파트들 뭐 하계동이나 월계동이나 뭐 중계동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목동도 마찬가지고 진도 뺄 수 있는 건 빨리 빼줘서 서울에 신규 아파트를 좀 많이 공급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전문가로서의 제 의견입니다. 부동산 정책 토론회를 했는데 월세 지원이 공공임대보다 주거 안정 효과가 크다. 바우처를 준다는 얘기죠. 현찰을 주는 것들보다 공공임대를 주는 것들보다 월세. 왜냐하면은 공공임대 사는 것들보다는 민간 아파트 사는 것들을 좋아하고요. 저는 이게 진짜 소셜 믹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임대 아파트, 민간 아파트 구분되어 있는 것들보다는 그냥 민간 아파트에 월세나 전세 살게 하면서 그거에 대한 비용을 지원하는 거죠. 바우처로. 그러니까 이제 현찰로 주는 것이 아니라 집주인들한테 직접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대출을 안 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 대출을 다른 데 쓸까봐 그러는 것들이거든요. 만약에 부동산 담보 대출에다가만 쓴다고 하면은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거는 안전한 대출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부동산 담보 대출을 받아서 주식 투자라거나 사업 자금을 쓰거나 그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을 사거나 이런 데 쓸까봐 정부에서도 우려를 하는 것들이거든요. 부동산 담보 대출 자체로는 굉장히 안전한 대출입니다. 그래서 저도 몇 번 건의하고 그랬는데요.
그 대출에다가 꼬리표를 붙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부동산 담보 대출, 그러니까 집주인한테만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은 문제가 안 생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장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쓰임새를 만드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뉴스고요. 강남권 최대 리모델링 대치 2단지 사업 속도 낸다라고 합니다. 조합에서 주민동의 75% 확보했다라고 하고 전용 3구 호가가 14억 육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하게 되면 이제 추가 분담금을 내긴 하겠지만, 지금 강남권에 만약에 이제 그 20평대가 20억이고 30평대가 30억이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을 얼마큼 보탠다 하더라도 저렴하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용적률이 174%이기 때문에 한 300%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300%라고 하면은 거의 사업성이 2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초소형이지만 적어도 중형까지는 추가 분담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대형이라고 하면 추가 분담이 좀 나오긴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강남구는 뭐 1대1로 가도 할 사람들은 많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90년대 아파트들, 2000년도 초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건축까지, 그러니까 법이 저는 좀 재건축 법이 바뀌기가 어렵겠죠. 법이 바뀌기 기대하는 것들보다는 서둘러서 리모델링 추진하는 것들이 맞지 않을까. 왜냐하면 서울에 필요한 게 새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강변 50층 추진 성수구역 2구역도 교통영향평가 통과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1, 3, 4하고 2구역은 따로 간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들을 같이 가야 된다라는 좀 그런 분위기가 조성됐기 때문에 2구역도 지금 교통영향평가를 통과했고, 그럼 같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변북로를 뭐 뚜껑을 덮는다 이런 것들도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또 공동 기반시설 같은 거 만드는 것들로 해도 시너지도 날 수 있고, 아무튼 여기는 지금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라서 조합원들 들어갔다 나갔다가 이제 어렵습니다. 이제 신규 조합원 받기가 어렵죠. 이제 실거주 목적이 아니면은 허가를 안 내줄 테니까 아마 이제 기존 조합원들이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라고 했을 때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수전략정비구역은 재개발 중에서는 한남 뉴타운만큼이나 좋은 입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중에 어디가 좋은 입지냐? 뭐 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 그래도 한남 뉴타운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laughs> CJ 부지 개발된다. 가양동 아파트값 들썩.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아마 이제 지도를 보시면 좀 아실 것 같아요. 가양동이 어디 있습니까? 9호선 쭉 따다 보면 여기 있죠? 예, 보시면은 예, CJ 부지가 네. 이 부지죠? 이 부지. 예, 굉장히 큰 부지죠. 예, 그래서 지금 양천 한교역에서 가양역 사이에 있는 넓은 부지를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요 가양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호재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굉장히 좋죠. 왜냐면 9호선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끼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길 건너편 여기가 마곡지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업무시설, 깔끔한 업무시설, 상업시설 들어오고 또 주거들도 지금 꽤 많고 그러다 보니까 또 녹지 공간도 있고 수공간도 있고 굉장히 위치가 좋다 보니까 이 가양동 주민들이 원래 가양동이 제일 쌌던 부지 중에 하나인데 지금 많이 비싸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절대 면적이 코엑스보다 1.5배가 크기 때문에 뭘로 개발하든지 간에 공장으로 있는 것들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홍대선이 뭐냐면요. 대장이 뭐죠? <laughs> 골목대장 이런 게 아니라 부천 대장지구 있죠. 예, 부천 대장지구, 대장동이겠죠. 부천에서 홍대까지 가는 선을 이제 제 국가 4차 철도망 계획에 일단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것들이 개통이 되게 되면은 추진해서 이제 착공을 하게 되면은 요 이제 이 CJ 부지에다가 역을 하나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또 반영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뭐 가양 6단지, 강변 3단지, 한강타운, 동신대야, 이건 대형 아파트인데 이런 단지들의 호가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다 보세요. 90년대 초반 아파트들이죠. 낡아서 이것들은 지금 재건축을 하든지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이렇게 새 아파트에 대한 요구들이 더 강해지겠죠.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프리즘, 예, 아이유가 130억 현금 주고 산 아파트 비싼 이유가 있었다. 에테르노 청담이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29가구만 짓는 이유는요, 30가구 넘으면은 분양가 규제를 받기 때문에 여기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비슷한 이런 규모가 PH129 어반 메시 남산 겨냥한 VIP 마케팅을 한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부들은 안 나와요. VIP로 해서 깜깜이 분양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보통 분양을 합니다. 블루 구구님과 강의하는 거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시즌 1에, 아니 시즌 3에 아마 하이엔드 오피스텔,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제가 팟빵에서 풀어드렸고요. 요런 시즌 1과 2와 시즌 3을 하고요. 요것들을 다 듣고 나면요, 이제 이런 기사들 있죠. 이것들이 달리 보이실 겁니다. 왜냐면은, 이 비싼 상품들이 왜 분양이 잘 되는지 이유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는 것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걸 투자하거나 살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걸 일단 사는 것 자체가 거래세하고 보유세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더군다나 이거는 시세 차익이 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를 낼 일은 없겠지만, 이것들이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그 정도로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이유가 첼리투스 살았었는데 이사 가나 봅니다. 아유, 용산 구민이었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laughs> 네, 다음 뉴스고요. 허가제 묶인 재건축 단지 목동에서만 11건 거래가 됐다라고 합니다. 지금 목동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그래서 이건 이제 실거주 목적이 아니면은 허가를 안 내주는데 지금 11건만 거래가 됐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만큼 거래 건수가 줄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것도 좀 부당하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걸 사두고 나중에 새 아파트가 됐을 때 입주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텐데 지금은 이제 신축 사시는 분들은 구축 못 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참 답답하죠. 그러니까 이게 좀 투자 목적, 투기 목적 이걸 구분할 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실거주 목적도 그냥 투기꾼으로 오인을 받다 보니까 거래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무주택자들만 이걸 허가를 해주는 것들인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쵸? 예. 근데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거래가 어렵다 보면요, 호가가 내려와요. 호가가 내려오다 보면요, 좀 목동이 좀 한동안 많이 올라서 혹은 오르고 있어서 접근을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좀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지명이 뭐길래 신혼 희망타운 입주민 한때 감정싸움을 했다. LH 서브 단지명 허브 방침에 위례 A3 블록에서 포엘리움을 결정했는데 처음 아이디어 냈던 시흥 장현에서는 우리가 쓰려던 것 <laughs> 강력 반발했다. 예, 그래서 위례 같은 경우는 입주 후 바꾸겠다라고 사과했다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포엘리움이라는 이름을 쓰기로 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먼저 나중에 이제 굴러 들어온 돈이 박힌 돈을 뺀 거죠. 그래서 이제 사과하고 바꾸겠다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재밌습니다. 아무튼 이제 단지명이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LH가 붙는 것들보다는 브랜드가 붙는 게 좋겠죠. 그 시공사 브랜드 붙이면 더 좋겠죠. 뭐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1군 시공사라고 하면 1군 시공사 브랜드를 붙여주는 게 좋겠죠. 1군 시공사가 6개가 있습니다. 6개의 브랜드들은 그 브랜드만으로도 가치가 있다. 예, 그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두 달 연속 12만 필지 토지 거래 경험 못한 역대급일 텐데, 3월에는 12.7만, 4월에는 12.3만이 거래가 되었고요. 일단 두 달 연속 11만 필지는 처음이라고 하는데 거래 폭발에 지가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이 토지 거래가 많이 확대된 이유는 신도시 GTX 등 개발 호재 때문에 주택시장 규제로 인해서 풍선 효과다. 토지 보상금도 다시 유입된다. 그러니까 결국 토지로 돈이 버신 분들은 토지를 또 삽니다. 거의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토지 거래, 뭐 상가, 그다음에 그 꼬마 빌딩, 뭐 도시형 생활주택, 그리고 지산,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한동안 좀 유행 타듯이 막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인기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지산, 이번에는 오피스텔, 이번에는 뭐 하이엔드, 이번에는 또 뭐 토지 이런 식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꾸준히 유지되는 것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묻지마 투자하지 말라는 말씀이 그런 겁니다. 아파트는 뻔해서 묻지마 투자해도 되는데요. 왜냐면 엉뚱한 거 안 하실 거잖아요. 근데 이런 거 수익형이라든지 시세 차익형 부동산 이제 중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시라고 제가 요거 만들어 드린 거니까 요 블루 구군인가 하는 강의 이거 꼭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투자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예, 꼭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예, 다음 뉴스고요. 네. 서울 아파트 6월 매물 잠김 현실화인데 강남에서 열흘 새 200건이 없어졌대요. 다 주택자 양도세 중과 영향일 텐데 어차피 6월 1일에 이후로 거래되는 것들은 중과기 때문에 지금 서둘러서 팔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급매로. 광진구를 제외하고 24개구가 모두 줄었다라고 하는데요. 광진구는 그럼 증가했나요? <laughs> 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 지금 주는 것이 당연하다. 왜냐면은 다 주택자들이 뭐 너무 싸게는 안 내놨을 것 같아요. 적당히 팔려고 내놨었는데 이제 들어갔으니까 매수자가 안 붙었으니까 다시 들어가는 거죠. 어차피 지금부터는 중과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일반 과세하게 되면 이것도 우르르 쏟아져 나올 텐데 그거 참 힘드네요. <laughs> 네. 동부 이촌동 정비사업 활기 말씀드렸죠? 요게 지금 이제 그 이촌로를 중심으로 남쪽은 재건축, 북쪽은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데 1번이 대장 중에 하나인 1번이 아니고 7번이죠. 7번. 7번이네요. 한강 맨션이고요. 6번이 한강 삼익, 이게 제일 먼저 가죠. 그 다음에 5번이 왕궁일 텐데 대장은 한강 맨션이고요. 첼리수스가 요 사이에 있습니다. 1번이 한강 대우, 또 2번이 한양 건영 한가람, 이게 제일 큰 단지죠. 그 다음에 3번이 이제 코롱이랑 강촌이 같이 가겠다고 하는 것들이고요. 4번은 이촌 현대인데 이건 제일 빨리 갑니다. 올해 아마 이주를 할 거고요. 르엘이라고 하는 롯데건설 브랜드로 진행도가 나오고 있다고 했죠. 이게 아마 다 새 아파트로 되고 나면요, 시세가 많이 비싸질 것 같아요. 서초구에 있는 웬만한 지역보다 비쌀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가 원래 부촌이었는데 집들이 낡다 보니까 지금 시세가 별로 쌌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많이 올라왔고, 이게 만약 새 아파트로 바뀌게 되면은 더 올라가겠죠. 이건 원래 좋은 입지입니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슈는 뭐냐면요, 뭐 새 아파트가 되는 것들도 있지만 요 4호선 지나가는 요 부지 있죠. 4호선은 지하인데 이 위로 경의중앙선이 지나가요. 그래서 이 경의중앙선 요 부지들을 좀 이렇게 지중화하는 것들, 이것들 지금 추진 중이라고 하는 것들이니까 확정만 된다고 하면 여기도 또 하나의 호재가 되겠죠. 예, 그런 것들도 한번 뉴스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
다음 뉴스고요. 네, 헤럴드 경제 소득 발생지 따져서 수도권도 서울 줍줍인데 생활권이 서울인 사람들은 인천, 경기 무주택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실제 소득 발생지로 자격을 검토하자. 그래서 5월 해당 지역 무주택자로 강화를 했는데 이달에도 로또 무순위 청약이 줄이고 있다. 이게 어떤 것들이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서울에 살아야 되는데 서울에 집이 없다 보니까 경기도나 인천으로 밀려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경기도나 인천으로 밀려나신 분들은 경기도 인천 시민인가요? 아니면 서울 시민인가요? 그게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같은 그냥 서울권 시민들인 것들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서울에서 발생하는 줍줍도 경기도 인천한테 기회를 줘야지 맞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것들. 결국은 일자리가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잠재 서울의 수요층이라고 보는 것들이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6월 9일 수요일자 뉴스 브리핑을 정리했습니다. 아무튼 요 방송 보시는 분들은 계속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그리고 주변 분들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마다 이거 방송 듣고 가시면요, 하루 종일 화제거리가 많다니까요. 예, 오늘 제일 중요한 뉴스가 뭐였어요? 네, 오늘 제일 중요한 뉴스는요, 네, 아이유 뉴스였나요? <laughs> 아이유 뉴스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요 CJ 부지 개발되는 거 한번 관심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건 주택이 아니라 대규모 쇼핑시설이라든지 업무시설이 들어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게 주거가 아닌 업무시설들이 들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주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그런 파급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는 오늘 2021년 6월 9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오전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